양손으로 삼자를 만들어서 이렇게 펼치면 여섯, 육. 엄지손가락이 가 있는 방향을 잘 보세요. 그래야지 다른 글자들이랑 헷갈리지 않아요. 밭 전자와 흙토자가 만나서 만들어진 글자예요. 밭도 있고 흙으로 여기저기를 만들면 마을이 되겠지요. 마을리. 나무목, 나무목. 나무가 두 개가 있죠. 나무가 많이 있는 곳은 수풀이라고 해요. 수풀림. 맨 위에 꼭지는 머리, 양옆에 팔, 다리. 땅 위에 서 있는 사람을 생각하세요. 설립. 위에는 말의 갈기, 밑에는 네 개의 다리. 마지막 이렇게 긴 거는 꼬리라고 할까요? 달리는 말을 생각해 보세요. 말마. 위에서부터 더듬이, 머리, 몸통, 꼬리 부분. 벌을 연상해 보세요. 벌들은 항상 많이 뭉쳐 있어요. 그래서 굉장히 많은 숫자를 뜻해요. 일만 만. 나무 목 위에 짝대기가 하나 더 그려져 있거든요. 나무의 끝부분을 이야기해요. 끝말. 옛날 엄마들은 매일매일 비녀를 꽂고 있었어요. 비녀. 이렇게 머리에 짝대기처럼 꼽아져 있는 게 비녀예요. 그래서 글자에서도 어머니 모 위에 이렇게 짝대기가 그려져 있죠. 이게 비녀라고 생각해 보세요. 엄마는 항상 비녀를 하고 계셔. 매번, 매일매일 할 때 그 매예요. 매양매. 머리, 눈, 코, 입 어때요? 얼굴 같나요? 얼굴을 옛날 말로 낯이라고도 해요. 그래서 얼굴을 좀 비하해서 얘기할 때 야, 네 낯짝이나 봐봐 이렇게 말을 하거든요. 낯 할 때 그 낯이에요. 얼굴이라는 뜻이죠. 낯면, 얼굴면. 이 글자는 저녁 석과 입 구자가 합쳐져서 만들어졌어요. 저녁에는 깜깜해서 사람이 잘 안 보이잖아요. 그러면은 입으로 뭐라고 부르죠? 이름을 불러야 돼요. 누구야? 누구야? 이렇게 <laughs> 이름을 불러요. 저녁에는 이름을 부른다. 왜? 사람이 잘 안 보이니까. 이름명.
해와 달이 만난 글자네요. 해님도 밝고 달님도 밝은데 둘이 같이 있으니까 얼마나 더 밝겠어요. 밝을 명. 엄마는 아이에게 젖을 먹여요. 그래서 엄마 가슴을 가지고 만든 글자예요. 어머니 모. 위로는 가지가 뻗어 있고요. 밑으로는 뿌리가 내려와 있죠. 나무목. 눈을 글자로 만들면 이런 모양이 돼요. 맨 위에 칸과 맨 아래 칸은 흰자가 되겠고요. 가운데 칸은 까만 눈동자가 되겠죠? 눈, 목. 양쪽으로 여는 문처럼 생기지 않았나요? 문, 문은 진짜 문처럼 생겼어요. <laughs> 문, 문. 문 사이에 입이 있네요. 뭐라고 할까요? 거기 누구 계세요? 안에 누구 없나요? 이렇게 물어보겠죠. 물을 문. 문에 귀를 대고 있네요. 무언가를 듣고 싶은가 봐요. 들을 문. 팔을 쫙 벌리고 서 있는 사람을 생각해 보세요. 근데 요 가운데 가슴 쪽에 공간이 있지요. 여기에 사람들이 문신을 했대요. 옛날에도. 그래서 몸에다 글을 썼다고 해서 글월문. 앞에 있는 글자도 소우라고 해서 소라는 뜻이에요. 그리고 뒤에는 약간 소의 그 갈비뼈를 생각해 보세요. 그러면 소가 이렇게 서 있는 모습이 연상이 되지요. 옛날에는 소도 물건이었대요. 물건처럼 취급을 했대요. 그래서 물건물. 위에 있는 글자는 양을 뜻하고요. 밑에는 큰 대, 크다는 의미예요. 그러니까 이 글자를 합치면은 큰 양을 의미해요. 여러분, 큰 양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아세요? <laughs> 옛날 사람들은 큰 양을 되게 아름답다고 생각을 했대요. 그래서 아름다울 미. 이 글자는 좀 무서운 글자예요. 눈이고 밑에는 칼인데요. 옛날에는 사람의 눈을 칼로 찔러서 노예나 백성으로 만들었대요. 너무 무섭죠? 이 글자는 백성민. 할아버지가 잡고 있는 기구의 이름은 쟁기예요. 쟁기는 할아버지 손으로 이렇게 잡고 방향을 조절할 수가 있었대요. 그래서 모방.
흰 백이라는 글씨는 촛불에서 가져왔어요. 초가 타는 모습이고요. 네모 안에 이렇게 획이 그어져 있잖아요. 쭉 줄 가져 있는 부분은 거기가 제일 밝은 곳입니다 라는 뜻이래요. 흰 백. 아까 배운 흰 백자가 밑에 있지요. 흰 백이랑 이 글자는 헷갈릴 수 있는데요. 이 글자는 위에 하나 일이라는 지붕이 더 덧대어져 있어요. 그래서 일백백 숫자를 이야기해요. 자, 나무목이라는 글자에 맨 밑에 획이 하나 더 추가가 되어 있죠. 저기는 뭐 어떤 부분이에요? 맞아요. 뿌리가 있는 부분이에요. 나무의 뿌리, 근본이라는 뜻이에요. 근본본. 어머, 누가 아빠를 저렇게 화나게 한 거예요? 아빠가 양손에 회초리를 들고 쫓아오고 있잖아요. 어이구 무서워. 빨리 도망가세요. 아버지 부. 등을 맞대고 앉으면은 서로 반대 방향을 쳐다보겠죠. 남쪽과 반대 방향이다 라는 뜻이에요. 남쪽과 반대는 북쪽, 북녘, 북. 땅 밑에 뿌리가 있는 모습을 그린 거예요. 근데 뿌리는 있는데 싹이 안 나왔죠. 아니다. 싹이 없다. 아닐 불. 상자에 못을 박고 싶어요. 양쪽에 있는 못은 잘 박았는데 아이쿠 가운데에 있는 못들은 구부러지고 난리 났네요. 못을 네 개 박았어요. 넷, 사. 오늘은 돈을 벌기 위해 아르바이트를 갔어요. 어떤 일을 하면 되나요? 했더니 저렇게 팻말을 잡고 서 있으래요. <laughs> 위에는 팻말 모양이고 밑에는 잡고 있는 손 모양이에요. 내가 지금 뭐 하고 있어요? 일하고 있어요. 일, 사. 산 봉우리가 세 개가 볼록볼록볼록 솟아있네요. 산, 산.